참. 근데 걸려도 상관없어도 넘어오네. 아, 두 번 걸리는 건 좀 안 되는데? 대가리 비켜봐봐. 아, 이거 두 번 걸리는 건 좀 선 넘었는데. 아, 다행이다. 애들이 대시 돌고 있어. 까비. 아, 이거 한 번만 걸렸어야 됐는데 두 번 걸렸어. 아, 미친 찬우야. 리그가 대체적이 칠 퍼 썼다가 삼 퍼 썼다가 막 오 퍼 썼다가 이러니까 조절을 잘 못했네. 아, 대시를 좀 더 모아야 되는데. 어머, 밟을 생각은 없었는데 그게 그렇게 됐네. 나 뛴다. 풀대시가 안 되긴 하지만 나 뛴다. 걸어야겠다. 차이 많으니까. 유 아까 했어. 난 이 해골이 제일 좋아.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아니, 아, 당황했어, 씨. 아, 여기 어떻게 갔더라? 아, 잠깐만. 이러면 촉 꼬이면 안 되는데? 잠깐만. 이러면 다 뒤지는데? 쎄, 빨리. 아니! 아니, 뭐 이런 족같은 판정이 다 있어. 아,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? 이게 여러분들 이 맵이 지금 옆에 지금 닭들 붕붕 떠다니는 거 보이죠? 쟤보다 먼저 가야지 골인이 돼요. 쟤보다 늦게 가면은 보세요. 늦게 가겠네요. 어, 역전이 되나? 어, 다행이다, 씨. 어, 다행이다, 씨. 제가 먼저 가면 다 죽어. 어, 먼저 가면은 저기 앞에서 태양빛이 쫙 캐릭터 쪽으로 와가지고 다 죽여버려. 저 사람 내 입이네, 미친. 캐페인. 어, 이거 한 판만 승점 먹으면 나 퍼플 가겠는데? 별거 없네요, 퍼플. 대체적인 높은가 본데 내 옆으로 오면 치이는 거 알지?
<laughs> 와봐, 올 수 있으면. <laughs> 네, 맞아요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좋은 스탯을 뽑으려면 그게 컨을 그렇게밖에 투자를 못해, 내가. 제발! 물착! 물착 안 했겠지? 슈. 퍼플 티어! 보이지, 여러분들? 캠 등장. 하나 더 먹어. 와, 좆됐다. 아니, 뭐야. 치지마. 오케이, 나이스. 이렇게 망해도 일 등. 뭐, 템전이니까 뭐. 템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지. 오렌지에서 노랑은 몇백 대야 돼. 다 삼백이야, 삼백.
이제부터가 진짜야.
근데 찍을 수 있는 게 한 개씩밖에 없어.
이제부터가 진짜야.
에스피를 안 올렸으니까 한 개씩밖에 없는 거 아닐까? 뭐야! 어이없네. 분노를 본 사람은 다행히 없으므로 일 등은 제가 가져갑니다. 나 캠 안 켜고 있을 때 어떻게 게임하는지 알아? 이러고 있었어, 이러고. I can fly. 턱 찢어지겠다. 그러니까. 오? 캔슬을 할 줄 아는 사람이야? 이거, 이거, 맞아? 이 등에서 차를 먹을 필요가 없어. 캔슬만 하면 돼. 는 무슨 허들 자빠지고 있네. 에이. 자, 하나, 둘, 셋! 존나 늦게 오네.
판단력 흐려진 게 아니라 저거는 멀리서 오는 거여서 뽀로 캔슬 했었어야 돼.
이제부터가 진짜야.
얼씨구? 얼씨구 잘한다. 아유. 편하게? 나도 편하게 누워서 있고 싶다. 어떻게 내 문어 맞고 떨어지신 분.
다시 시작이야.
아유, 씨.
어리석은 바보.
야, 꼭 투분노를 하게 만들어, 아주 진짜. 템을 몇 개 쏘는 거야?
두 번 다시 실수하지 않아.
슈! 몸이요? 뒤져버릴 것 같아. 저 지금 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열여섯 시간 눈 뜨고 있네요. 아, 안 힘들어요? 살려주세요. 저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요. 어, 저 죽여주세요, 진짜. 나 눈이 감겨. 점검만 안 했으면 슈발. 아. 졸려가지고 그거 대신 쭉 눌러가지고 탈진했는데 밀어줘서 일 등은 나네. 존나 어이없어. 아싸! 레인보우 티어네. 나이스! 끝. 최고 티어. 너만 남았다. 딱 기다려라.